인천대학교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인프론트 함성민입니다. 2023 약속의 땅 통영 제59회 춘계 대학축구연맹전 통영기 조별라운드 첫 번째 경기 인천대학교와 김천대학교의 경기가 2대0 인천대의 기분 좋은 무실점 완승으로 종료가 되었습니다. 오늘 경기 두 골, 멀티골의 주인공이자 팀의 승리를 이끈 혜윰 MOM 인터뷰의 주인공 강민성 선수 만나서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민성 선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인천대 체육학부 2학번 강민성입니다.
춘계대회 첫 번째 경기를 기분 좋게 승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오늘 경기를 마무리한 소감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오늘 첫 경기여가지고 저희 미팅할 때나 어제 운동할 때부터 좀 힘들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이제 초반부터 기회도 많이 나고 그랬는데 저를 비롯한 용수 형이 기회를 살리지 못해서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한 20분경에 제가 선제골 넣고 그래가지고 일단 여유 있게 갈 수 있었던 것 같고 끝까지 모든 선수들, 선발로 뛴 선수들이나 교체로 들어간 선수들 모두 끝까지 집중하고 잘 경기 운영해가지고 2대 0으로 승리 거둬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 첫 시작이 좋아가지고 이번 대회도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멀티골을 넣었는데 이 두 골 과정 어떻게 된 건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일단 첫 번째 골은 빌드업을 하다가 준석이 형이 성호 형한테 뒷공간 킥을 때려줬는데 그런 상황이 훈련할 때나 연습 경기나 저희끼리 할 때 굉장히 많이 나오는 상황인데 근데 오늘 그 상황에서 그게 정확히 들어맞아가지고 성호 형이 너무 패스를 잘 줘가지고 그냥 잡아두고 때려가지고 넣은 것 같고 두 번째 골 같은 경우는 태환이 형이 찬 공이 저한테 넘어오길래 침착하게 슈팅을 때렸는데 골대 맞고 운이 좋게 들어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번 대회 임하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저희 팀 선수들이 지난 1월달 초 완전 연초에 이제 통영으로 출발해가지고 1, 2학년 대회 하고 제주도 동계훈련 갔다가 와서 지금 바로 또 통영으로 와서 대회를 하는데 선수들이 많이 힘든 상황일 수도 있는데 대회에 임하는 자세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모든 선수들이 지금 자신감이 향상된 상태로 경기에 임할 수 있어가지고 이번 대회도 우승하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지금까지 김천대전 혜윰 MOM 강민성 선수 만나서 인터뷰 진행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